지난 가을에 탈곡한 수수입니다. 수수를 이제 껍질만 벗기고 보관해 놨다가 절구를 이용해서 오늘은 먹을 수 있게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절구를 이용해서 오늘은 수수의 껍질 벗겨진 것들을 다시 이제 먹을 수 있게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소량을 정미소에 가지고 간다는 것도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동네 할머니들이 얘기하셨던 대로 절구를 이용하면 껍질도 벗겨지고 먹을 수 있게 된다 해가지고 제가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. 이월의 마지막 월요일인데요. 오늘 날씨도 많이 포근하고 그래서 시골 일들을 좀 하고 그랬습니다. 마늘밭에 풀도 뽑고 양파 심었던 곳에도 풀을 좀 뽑고 오늘 일들은 그렇게 했는데, 아직도 석양은 황룡강을 가까이 가면서도 시간들을 많이 주고 있네요. 그래서 남은 시간 저는 이 수수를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절구공을 이용해서 껍질을 벗기고, 옛날에 저희 어머니들이 하셨던 방식대로 <laughs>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. 수수는 아주 용도가 좋죠. 저는 이제 수수를 밥할 때 조금씩 넣어서 밥하면서 넣어서 먹기도 하고 그러는데요. 필요할 때 그 수수떡으로 해 먹기도 하고 그렇죠. 수수는 근데 나름대로의 그 단맛이 있으면서도 아주 영양가가 많다고 그러죠. 주변에 이렇게 석양노을이 절구공의 철학이어야 될까요? 심오한 게 있네요. 가운데를 이렇게 두드려주면 옆에 있던 것들이, 옆에 사이드에 있던 것들이 쭉 내려오면서 계속 이제 절구공을 되네요. 그래서 이제 타조도 하고 수확했던 것들을 껍질도 벗기고 했던 우리 조상님들의 숨은 지혜가 거기서 <laughs> 보이고 느껴집니다.
바람을 이용해서 알갱이는 가까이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.